시험 때마다 나는 공상에 빠진다. 문제지에 답이 적혀 나온다던가, 문제지가 들은 캐비닛에만 불이 난다거나 하는 공상 말이다. 그러나 공상은 언제나 공상. 다른 때보다 한 시간 먼저 일어나 오랜만에 아침밥을 먹다 보니 아차! 오늘이 바로 중간고사 시작날. 무대책이 상책이라 믿고 괘씸 하나로 치르는 3교시 영어시험. 물음표에서 긴장하고 마침표에서 한숨 쉬고 가렵지도 않은 머리를 긁적거린다. 가슴을 옥죄는 째깍째깍 시계 초바늘 소리.
시험 종료 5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다. 수험번호, 이름, 과목 코드 확인하도록. 선생님의 최후 통첩. 텅 빈 주관식 장난이 민망스러워 화장실도 안 가고 누런 시험지를 보고 있는데 오늘 하루도 시험에 의해 매겨질 내 인생 점수는 평균치 고작 56점. 그러나 언젠가는 올 것이다. 오고야 말 것이다. 시험 점수에 의해 인생 점수가 매겨지지 않고 우리의 착함과 성실함으로 점수가 매겨지는 그런 날이.